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천노윤호티비. 오늘 어느 정도 물이 빠졌겠다 싶어서 섬진강 이렇게 하류 쪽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잡다한 건 뭐 많이 하지 않겠어요. 두세 점만 딱 되는 것만 골라서. 청천 아시죠? 수석에 관한 한, 특히 홍석에 관한 한 뭐 두말하면 목 아프죠. 자, 출발합니다. 오래 갈 것 없습니다. 제가 한번 찍으면 틀림없으니까요. 딴 거 몰라도 수석에 관한 한 믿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느낌이 좋습니다. 저는 오늘 돌이 혹시 나올까 안 나올까 저는 조바심은 한 번도 없어요. 딱 되는 것만 한 두세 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말 기분 좋게 예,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 오석이 하나 보이네. 오석이 하나 보여. 섬진강 오석 아시죠? 둘째가라면 서러운 석질, 강하고 크게 긋고. 자, 자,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보이기, 보이기 시작해요. 예. 모암도 좋고, 자, 질감도 좋고, 오석이, 오석 석질 좋네. 오석 석질 좋아요. 여러분, 이 오석 석질 보세요. 달라요. 다른 지역하고. 남한강이나 점촌이나 어디다가 내놔도 이렇게 뒤지지 않습니다. 이 섬진강의 오석은 보세요. 여기가 물살이 세게 가다가 여기서 쫙 빠져나갔네. 그러니까 걸려갖고 있죠. 지대가 높거든요, 여기가. 낮은 데 같으면 굴러갔을 텐데 굴러가다가 물이 갑자기 빠지거든. 폭이 좁아서. 자, 여러분, 청천노 윤호만 믿으세요. 자, 짠! 여러분, 요거는 이제 가방에다 제가 혼자 짊어지고 갈 수 있는 사이즈인데요. 자, 보세요. 이렇게 보십시오. 석질 강한 홍석으로 이렇게 나와버렸네. 자, 이렇게 보세요. <laughs> 보세요. 홍석으로 나와버렸어요. 이렇게. 골, 골을 잘 먹었네.
어허, 수마 좋다, 수마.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아, 어떻게 이걸 다 앵글에 담을 수가 있을까? 자, 물 한번 뿌려볼까요? 보세요. 이 골 봐봐. 자, 내 손이 상당히 커요. 제가. 그러면 손이 거의 다 들어가네. 골의 깊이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야, 이거는 뭐, 나 혼자 충분히 이거 짊어지고 가겠네. 이거, 이거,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네. <laughs> 물살이 얼마나 세든지 보세요. 바로 이거야. <laughs> 이 양쪽 쌍폭에서 물 흘러내린 거 보세요. 예, 예, 땡 잡았네. 예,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아이고, 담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양쪽에 있어요. 양쪽에. 이걸 어떻게 다 담아? 어떻게, 나 혼자 보기 아까운데 어떻게 보여줄까? 이거를 자, 입경으로 잘 나왔어요. 이거 하나만 오늘 끝이다. 석질 검사를 해드릴까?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뭐 알고 있는 그 짝퉁, 짜가, 가짜 홍석 아니에요. 보세요. 어. 여러분, 청천만 믿어. 가짜, 짜가 홍석 아니에요. 군더더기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담을 수가 없어. 카메라에 담을 수가 없다고 다 보여주고 싶은데. 이야, 여기가 내 손, 손목 보세요. 내가 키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손목, 팔이 길어요. 다른 사람보다. 근데 다 들어가, 이렇게. 이 가운데 보세요. 석질이 얼마나, 이 강질이. 이거 들려? 욕심나네, 욕심나. 수십 년 했지만은 손 안 댄 자연석으로 이렇게까지 나오기는 힘들어요. 제가 예폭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쌍폭은 역시 힘듭니다. 균형 있게 잘 떨어져서 꺾어보세요. 이렇게. 에헤이. 그러면 가까이 클로즈업 해드릴까? 피부 조직 보세요. 이게 가운데 지금 두 개입니다. 좌폭과 우폭을 나누는, 갈라주는 쌍폭인데, 쌍폭이 골이 기가 막히게 먹어버렸어요. 이렇게 혹이 막 달려가지고 이렇게. 어디 담을 수가 없어.
꼬리부터 머리 우게 중간까지 정말 말이 안 나오네. 말이 안 나와. 이 보세요. 이 정도 되려면 이억 년 이상 돼야 되지. 자, 보세요. 왼쪽 골입니다. 그리고 폭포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제대로 빠졌어. 위에가 높고 밑에가 좁아지면 그건 잡석이 버려야 돼. 근데 여기서 시작해서 이 머리가 아니야. 시작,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가 석두예요. 여기서 시-, 여기서 나오면 그건 버려야 될 잡석입니다. 여기서부터 나오면은 물이 위에서 산을 넘을 수는 없지. 여기서 계곡에서 모아져 가지고 이렇게 오다가 보세요. 이렇게 좁아지다가 넓어져야 돼. 이렇게 조석으로 이렇게 쪼아서 만들어도 이렇게는 완벽하지 않아. 다 폭포 보세요. 이렇게 골 이렇게 생겼어. 밑에 봐봐. 내 팔뚝에 들어가 이렇게 해요. 폭포 하나가 팔뚝에 들어가 버려. 이렇게 팔뚝이 자연으로. 아예 말랑말랑한 가짜 홍석이야. 이보다 더 좋은 것도 나올 수 있겠지. 그러나 이거는 참홍석이 진홍석이라니까. 석질 봐봐. 이거 봐봐. 청천만이 소유하고 있는 그런 석질이야. 근데 이렇게 나와버렸어. 이걸로. 무게도 가벼워. 배낭이 하나면 다 끝나. 이거 봐봐. 이야. 마음을 비우고 또 다른 거 한 잔만 더 보여드리고 오늘 마감하겠습니다. 이야. 오늘 다른 거 저거 봤더니 다른 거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나네. 몇 굴려가지고 그냥 저거 한 점으로 나는 끝내고 싶다. 뭐 잡다한 거. 그러나 한 점은 또 너무 서운하지. 살다 보니까 저런 도도 다 있네. 자연석으로 아담한 사이즈로. 이야, 빗살 모양 보세요. 빗살 모양. 또 한 점만 더 보여드릴게. 너무 서운해. 이제 여러 군데 가야 되거든. 이렇게 보시는데 여기가 밑자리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밸런스가 좋네. 균형미가. 아, 이거 밑자리가 안 좋다. 밑자리가 안 좋아.
아까 그 홍석의 쌍폭을 봐버리니까 다른 건 돌로 안 보여. 아, 입맛만 버려버렸네. 이거는 오석인데, 오석이에 막 굳이 내가 안 해도. 우와! 우와! 여러분 보세요. 우메. 이야, 여러분 봐봐. 이거는 한 육십, 육십 센티미터 정도 돼. 가로 육십에 높이 사십오에 길이도 오십 되겠어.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꿈이야, 색시야. 이거 뭐야? 골석이 이렇게 많아. 다 나왔어. 물 한번 뿌려볼까? 와, 이거 나 저쪽으로 오늘 산천까지 가서 찍어야 되는데 못 가겠네. 이거 뭐 사이즈 봐봐. 물소리 들리죠? 물이 이제 막, 막 빠지고 있어요. 아니, 뭐에 하나도 아니고 두 점이 이렇게 나와. 이거 뭐야? 물 한번 뿌려볼까? 예! 이거 뭐야? 고래 세 개. 여러분, 홍석에 관한 한 오리지널 참홍석의 전문 티비, 청천노인호 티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프로죠. 뭔가 다른 발빠른 정보. 혼신을 다해 여러분들 만족. 대리만족이라고 그러죠. 대리만족. 비록 청천이 지금은 흐르는 물소리 들으면서 청천이 두 점을 발견했는데 여러분도 똑같은 만족을 느끼고 계신 거예요. 바로 그게 수석 생활의 희열이죠. 보죠. 희열. <laughs> 보세요. 이거는 무게도 별로 안 나가게 생겼어요. 육 킬로그램? 자, 여러분, 조짐이 너무 좋으니까 오늘은 이 두 점으로 끝나고 내가 산천까지 올라갈랍니다. 자, 오늘 조짐이 너무 좋아요. 물소리 시원스럽고, 아까 그거는 입석이고 이건 단봉경인데요. 밑자리가 반듯하네. 밑에 모래 보십시오. 꼭 누가 탐석에다가 물가에다가 갖다 놓은 것처럼. 여러분 이때 보세요. 길이 없어요. 다 허물어져 버리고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이야, 연거푸 두 점이라. 그럼 밑자리 한번 볼까요? 여러분 서운하니까. 아이고, 아이고. 우와, 밑자리 보세요, 여러분. 밑자리, 밑자리. 밑자리 반듯하네. 반듯해. <laughs> 산청까지 가야 돼. 사랑하는 청천 노윤호 티비 시청자 여러분, 더 뜨거운, 더 핫한, 더 재미나는 제가, 제가 발견했지만 믿기지가 않아서 말문이 막혀요. 이게 꾸미가 생시고 뚜 갖고 갖다 놓은 것 같아. 참, 물이 아직 덜 빠졌어요. 보세요. 수석은 말로 하는 게 아니야. 말 잘한다고 수석 잘한 것이 아니거든요. 수석은 말로 언론에 뭐에 그거 필요 없어. 수석은 딱 도, 돌로 보여줘야 돼. 돌로. 집에 금송아지 아무짝에나 쓸모없어. 청천 노력 많이 해서 배운 겁니다. 자, 더 이상 볼 것 없어요. 뭐, 뭐, 뭐를 봐. 욕심나네, 두 점. 그냥 돌도 아니고 차몽석으로 이렇게 나와버렸어. 돌이. 맥을 탁탁 짚어서 가니까 성맥 찾아서 또 또. 자, 시간이 저한테는 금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산청으로 올라가서 더 뜨거운 제가 영상을 담아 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청천 노윤호 믿고 기다려 보세요. 이따 오후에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야, 볼만할 것입니다. 형 잘 빠졌죠? 질, 색. 이것보다 바로 형질색 삼박자가 맞다 그러는 거예요. 자, 청천 이만 물러가고 산청으로 출발합니다. 감사합니다.